삼 분 만에 한다고?
너무 시간 정해놓으면 좀 하기 힘들다.
네가 눈에 잘 안 돌아가네.
요새는 사람들이 전부 다 학교 선생님 하겠다고 난리고.
네, 많이 하시더라고요.
그 모임하면 막 전부 다 막 그만두고 우리 아는 사람들은 막 다 그만두고. 그래가 올 봄에는 또 새로 올지구나.
오십 초 지나갔다. 일 분 아직 안 됐어.
그런가 보대. 그 아들도 너무 말안 듣는
야, 너 이 분 삼십 초 안에 하겠다.
이상하게 막 담임 바꿔달라는 얘기를 되게 당당하게 하더라고요.
일 분.
예전에는 그런 거 없었잖아요. 자기애가 잘못한 거 알면 되는데 요즘엔 담임이 자기가 잘못한 걸 생각도 못하고 마음에 안 들면 바꿔달라고 막.
바꿔달라면
안 바꿔주죠. 안 바꿔주는데. 그럼 이제 그때부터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.
민원하는 거야, 민원?
어, 담임 바꿔달라는 민원.
어디 교육청에 하나?
학교에서 교장실에.
아 그래 아들도 못하겠다고. 내 아는 선생님도
일 분 삼십 초.
안 그만둘 건데 그만뒀는데 이상하게 삼월 이월 말에 그만뒀는데 지금까지 모임을 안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 지가 총무거든.
이제 절반 지나갔어.
우울증 있는가 집에 있다.
네. 너무 약간 막, 막 젊은 엄마들.
어, 거의 다 맞춰간다.
작년에 저희 반도 일 학년이었는데 엄마가 구십
야, 이, 이 분 다, 이 분도 안 될 것 같아, 잘하면.
구십 년생인데
오! 끝! 일 분 오십삼 초.
일 분 오십삼 초.
와, 기록이다, 기록. 야, 너 이 분, 이 분, 이 분 안 된 거 기록 아니야?
선생님 할배가 그 선물 준대 가봐.
기록 세웠어? 어? 할머니 선물 준대, 가봐.
해봐봐.
감사합니다 해야지. 할아버지가 선물 주신대.
응. 엄마한테 엄마한테 맡겨놓고 써라.
아니, 선우는 선우 지갑 따로 있어요.
아, 와따 잘하네.
선우야, 이 분 깬 거 처음 아니야? 어.
처음이야. 저 할머니
야, 일 분 오십삼 초였어.
할아버지가 있으니까 더 잘하네.
봉투 있지?
기록 세웠네, 오늘.
아니 거기 말고.
빵돌이 기록 세웠네.
아, 잘하네.